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마침내 한국의 초특급 기대주 센터백 김민재가 페네르바체 이적으로 중국을 떠나면서 이제 중국 리그에서 뛰는 한국 센터백은 완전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국대급 센터백이 꽤 많이 뛰어왔던 중국 리그였었죠. 특히 이천십 년대 중후반 중국으로 오지게 가며 국대에서 중국 리그 센터백만 보였는데요. 당시 굉장히 깝깝했던 기억이 나네요. 중국 클럽들이 한국 국대급 센터백을 선호하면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었죠. 이번 시간에는 그렇게 많던 국대급 한국 센터백들이 중국에서 어떤 이유로 사라졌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병역 문제 때문입니다. 중국 리그에서 뛰다가 병역 문제 해결을 위해 K리그로 리턴한 경우죠. 권경원과 박지수 두 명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권경원 같은 경우에는 당시 한국 축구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이적료로 중동에서 중국 리그 텐진 취안젠으로 이적했습니다. 칸나바로 감독 밑에서 뛰었던 권경원은 아시아 쿼터가 폐지됨에 따라 쟁쟁한 외국인 선수들에 밀려나 경기를 뛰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붙박이 주전으로 발돋움하면서 꾸준하게 경기를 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병역이 해결되지 않았던 권경원은 상무에서 뛰기 위해 결국 K리그로 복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칸나바로 감독 밑에서 뛰었던 경남에프씨의 준우승 멤버 박지수는 무조건 선발로 올려놓고 시작할 정도로 신뢰를 받았기 때문에 함께 뛰는 파트너만 바뀌는 식으로 완전 핵심 멤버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중국리그 탑급 센터백으로 완전 자리를 잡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 문제 해결을 위해 박지수는 K리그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네요. 광저우와의 계약 기간이 다 끝나갈 즈음 전역하기 때문에 과연 재계약을 할지 다른 팀으로 떠날지 선택의 기로에 놓이겠네요. 두 번째로 외국인 선수 출전 제한의 여파입니다. 잘 뛰고 있다가 쿼터 제한 때문에 나가리가 된 경우인데요. 먼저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중국 리그에서 뛰었던 김영권은 광저우 헝다 최전성기 시절 주전 센터백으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두 번이나 했고 거의 해마다 리그 우승을 경험했는데요. 그러나 칸나바로 감독이 지휘봉을 잡으면서 점점 입지가 줄어들었고 설상가상으로 아시아 쿼터까지 폐지되고 말았죠. 그렇기 때문에 부상으로 결장한 경기가 많았던 시즌보다 경기를 더 못 뛰는 상황이 벌어졌고 아시아 쿼터로 출전이 가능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만 꾸준히 출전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답이 없다고 판단한 김영권은 계약 해지를 통해 탈중국했고 제이리그 감바오사카로 떠났습니다. 다음으로 장현수는 광저우 푸리의 주전 센터백이었는데요. 오 년 재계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아시아 쿼터가 폐지되면서 입지가 완전히 축소됐고 이천십칠 시즌에는 리그에서 딱 한 경기 출전에 그쳤기 때문에 탈중국해 제이리그로 갔습니다. 뭐 그 이후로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됐으니 할만한 마지막으로 홍정호 같은 경우에는 분데스리가를 떠나 중국으로 갔는데요. 당시 유럽 빅리그에서 왜 중국으로 갔냐고 오지게 비판받았었죠. 아무튼 최용수 감독의 장쑤 쑤닝으로 이적한 홍정호는 첫 시즌 괜찮은 활약을 했지만 장수의 부진한 성적으로 인해 최용수 감독이 경질되자 다소 안정감이 떨어지던 홍정호의 입지가 점점 줄어들었는데요.
까볼까?
결국 완전히 카펠로 감독의 눈밖에 난 홍정호는 다른 외국인 선수가 영입되자 쿼터에 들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을 떠난 홍정호는 임대를 통해 전북에 갔다가 완전 이적을 하며 탈중국에 성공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센터백들과는 달리 김민재는 중국을 거쳐 유럽 무대로 진출했는데요. 최근에 중국을 떠난 김민재는 꼭 유럽에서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까지 중국 리그에서 사라진 한국 센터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의외로 꽤 숫자가 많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